아니, 집에 이런 그림 걸어놓으니까 귀신이 나오지. 굉장히 미술 취향이 특이하시네요.
It's like Jane forgot to close the balcony door again.
발코니 문이 열려있다? 제인이 연 게 아니라 커신이 연 거 아니야?
That's better.
아니 아니 내, 내가 들어가야지. 아니, 내가 나오면 어떻게 해. 자, 이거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문을 다시 여세요. 설마 나의 모험은 여기까지가 끝인가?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? 문도 안 열려. 이, 이 F 마우스 좌클 왼클.
네, 재밌었고요.
심지어 여기서 뛰어내릴 수도 없단 말이야.
갓겜 당했다.